사월 팔일 토요일 좋은 글로 아침 인사합니다. 힘들거든 우리 쉬어서 가자. 참지 말아라. 그러다 마음에 병 된다. 아니 된다 생각되면 즉시 마음을 돌려라. 한번 아닌 일은 끝까지 아니더라. 요행을 바라지 마라. 세상에 요행이란 글자가 참 무서운 것이더라. 아프냐? 그럼 아픈 만큼 더 열심히 살아라. 세상에는 너보다 훨씬 큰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단다. 이 세상에 안 아픈 사람들은 없단다. 그 아픔을 어떻게 이겨나가는가는 자신에게 달려있다. 아픔도 슬픔도 꼭 필요하기에 신이 우리에게 부여했을지도. 그저 살아있음에 누릴 수 있는 지상 최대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자. 이 선물을 곱게 받아들여 잘 이겨나가자. 매일 쨍한 날씨라면 얼마나 덥겠느냐. 시원한 소낙비도 무더운 여름엔 꼭 필요하듯 아픔, 슬픔, 고독, 외로움 이런 것도 삶에 꼭 필요한 선물이더라. 사연 없는 사람 없고 아픔 없는 사람 없다. 힘들거든 우리 쉬어서 가자. 김옥림님의 힘들거든 우리 쉬어서 가자 중에서 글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좋은 글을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